가자! 파도 조심하세요.
최강의 해골이다!
몽땅 부숴져버려! 가자!
물러설 수 없어요! 최강의 해골이다!
파도 조심하세요. 몽땅 부숴져버려! 가자!
최강의 해골이다!
파도 조심하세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몽땅 부숴져버려! 가자!
최강의 해골이다!
파도 조심하세요. 몽땅 부숴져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!
가자! 가자!
최강의 해골이다!
파도 조심하세요. 몽땅 부숴져버려! 가자!
최강의 해골이다!
파도 조심하세요.
물러설 수 없어요!
몽땅 부숴져버려! 가자!
최강의 해골이다!
파도 조심하세요. 가자!
최강의 해골이다!
몽땅 부숴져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!
파도 조심하세요. 가자!
최강의 해골이다! 최강의 해골이다!
바다의 힘을 몽땅 부숴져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! 최강의 해골이다!
바다의 힘을 몽땅 부숴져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!
최강의
해골이다!
바다의 힘을
최강의 해골이다!
몽땅 부숴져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!
최강의 해골이다!
바다의 힘을. 몽땅 부숴버려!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! 바다의 힘을.
최강의 해골이다!
몽땅 부숴버려! 바다의 힘을.
최강의 해골이다!
몽땅 부숴버려!
최강의 해골이다!
바다의 힘을. 몽땅 부숴버려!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! 바다의 힘을. 다 부서져도 난 몰라.
최강의 해골이다!
바다의 힘을.
숨어도 소용없어. 물러설 수 없어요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무럭무럭 목마르다고.
이걸로 끝이다. 최강의 해골이다!
숨어도 소용없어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 바다의 힘을.
목마르다고. 무럭무럭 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 최강의 해골이다!
목마르다고.
부숴버려!
목말라.
해낼 줄 알았어요.